보면은 명령문이랑 제안문 나오네. 명령문은 명령하는 거지. 명령문은 대부분 주어가 you야. 근데 you가 안 나와. 그냥 생략이 되거든. 그래서 결국에는 명령문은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다. 이 안에 비록 you는 보이지 않지만 you가 있다고 보면 돼. 너 be quiet, 조용해. 이렇게. Stand up. 너 일어나. 이런 식으로. 동사 원형이 맨 앞에 오는 게 명령문이고 그러면 부정명령문 해라 말고 하지 마라는 어떻게 해줘? Don't 혹은 never 둘 중에 하나. 동사 원형 계속 유지시켜줘야 돼. 그래서 don't, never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고 enter the room, 방으로 들어와. 주어 없지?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니까 명령문 맞고 동사 원형은 보통 are이라고 표현해. 그 다음에 이제 don't, do not 혹은 never 붙으면 하지 마 이런 뜻일 거고. 다음 거 이제 please랑 and랑 or이라는 애가 나와. Please가 붙으면 좀 더 공손한 표현. Please enter the room. 아까 enter the room은 방으로 들어와 이거였지. Please가 붙으면 방으로 들어와 주세요. 좀 이런 거. Please는 앞에 쓰든 뒤에 쓰든 상관없어. 그다음에 이제 명령문 and랑 명령문 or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명령문으로 시작해, 동사 원형으로. 그다음 반점 다음에 and가 나오면 어떻게 해석하냐? 그러면 뭐뭐일 거다라고 해석하면 돼. 명령문 나오고 반점 다음에 or이 나오면 반대야. 그렇지 않으면. 그러니까 and랑 or이랑 반대말이라고 보면 되겠지. 이거는 이제 고등학생 때 많이 나오지, 얘도. 명령문 and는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거다. 명령문 or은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뭐뭐 할 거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제안문 볼게. 제안문 되게 간단해. Let's로 시작하면 돼. Let's는 뭐를 줄임말이냐면 let us를 줄임말이다. 우리 뭐뭐 하자 이렇게. 뒤에 동사 원형 계속 유지시켜줘야 돼. Let's enter the room. 방으로 들어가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하지 말자는 뭐야? 부정은 not을 let's랑 동사 원형 사이에 써준다. Let's not enter the room. 방으로 들어가지 말자. 이렇게. Not 다음에 never 쓸 수 있긴 한데 뭐 거의 쓰진 않아. 뭐 결코 뭐뭐 하지 말자. Let's never enter the room. 결코 방에 들어가지 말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되게 간단하지. 얘는 27페이지까지 적어보자.